Suriduri. 발도 대지 마. 아니, 발도 대지 마.
발도 대지 마. 나도 봐봐. 들어가나 보자. 못 들어가. 또 들어갔다. 저 꼬리, <laughs> 저 꼬리 어떡해.
저도 야, 내 거야. 내 손 대지 말라 그래.
야, 어디 있어? 어머. <laughs> 둘이야, 거기서 뭐하냐?
아, 그래.
야.
자, 이제 내려올 시간. 아.
그래도 둘이는 신경 안 써. 우리 둘이는 의지의 고양이야. 쟤는 또 해. 17전 8기냥이야. 계속 도전하는 거야. <laughs> 근데 너도 똑같아.
왜?
또 박스에 싸. 나도. 둘이야.
하나, 둘.
어머나. <laughs> 둘이 어리둥절. 두리둥절. 둘이야, 너 보고 발도 대지 말란다.
야!
아, 빠른데.
야! 모터스카프.
아, 그래? 모타보트?
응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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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엄마, 그리고 이것 봐. 야, 야, 야. 발도 이거 대지 말라니까. 그나마 좀 들어.
멋있네.
그치? 이걸, 어메.
어머, <laughs> 대머리 됐어요.
이걸 자꾸, 아나나나나 무누무누. <laughs> 아우, 찌찌찌찌. 이제 두따 두따 두뚜따 따따 두.
좋아.
완성! 이야. 우와.
자, 이제 미끄럼틀을 타겠습니다. 아니, 먼저 여행을. 여행.
아, 기차도 있네?
기차가 아니야.
뭐야?
그 우리 한국에서.
아, 트람. 트램.
응.
야, 리조트가 엄청 좋네. 여기 뒤에 아주 그냥, 와. 자, <gasps> 몇 시간 동안 만든 거야, 이게 어떻게 됐지? 둘이야? 이거 누나 다 완성했대. 이리 와봐. 누나가 리조트 완성했대. 둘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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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멋있다. 수리, 멋있어.
이제 파티가 있을 거야.
아, 나는 눈이 침침해서 이거 어떻게 놀아야 될지도 모르겠다.
이것 봐.
야, 여기 뭐 클럽도 있고.
여기 쉬는 곳.
아, 여기 쉬는 곳. 여기는 입구. 여기는 물놀이 하는데. 야,
자, 이제 파티가 있을 거야, 엄마.
오케이. <laughs> 돌고래도 있네. 여기는 아이스크림 파는 가게.
이것 봐.
여기는 방. 여기는
지지지지지지지 지지지지지. 아야. 우리 데이트하러 갈까? 응, 그래. <laughs> 진짜로 데이트한다.
어이가 없네. 어? 왜 내가 이렇게 창피하지? 왜 이렇게 내가 부끄럽지?
왜?
어?
유튜브 하는데 뭐가 부끄러울 게 있어?
아니,
아찌, 아찌, 진짜.
네가 하는 게 너무 내가
아, 어려, 여기서.
거기 앉아서 데이트하는 거야? 여기 분위기가 되게 로맨틱한데?
그지, 그지, 그지. 자, 이제 여기서 물이 나온다. 하나, 둘, 셋.
뭐야? <laughs>
네, 저 쉬고 싶어요. 그럼 쉬는 방으로 이동. 아야. 열쇠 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 노래 띡. 바람 소리, 물 소리. 너무 좋아. 그리고 아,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!
화장실을 꼭 그렇게 요란하게 가야 돼? 응?
응.
동네방에 자랑할 일 있냐?
아, 나 화장실, 아, 화장실, 아, 화장실. 아, 화장실 문 열어줘.
반대로 열으세요.
<laughs> 아, 그런가.
미는 문이 아니고 당기는 문이에요.
아, 그래. 아, 그럼 빨리, 빨리. <laughs>
문을 당기시라고요.
아, 그, 다시 붙으면 돼, 이거.
문을 당기라 그랬지 문을 뜯으셨네요.
<laughs> 아, 문을 열어. 다다다, 빨리, 빨리. 나 화장실이만 열어. 자, 응가뿡.
응가뿡. <laughs> 잘 만들었다, 수리야.
어머, 다른 쪽으로 왜.
진짜 멋있네. 고생했네, 우리 수리. 이거 이제 이대로 놔둘 거야? 아니면 다시 또 해체해가지고 또 조립할 거야? <laughs> 대답하기 힘들어. 고생했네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꾹!